찾았다!
이쪽이다! 놓치지 마!
서경에 발을 들이다니!
여긴 금지구역인데! 저쪽이다!
이러다 붙잡히겠어. 이게 바로
꼼짝 마! 포기해!
비토라우, 라이케, 니세오라, 시다이!
그만둬! 거기로 나가면 안 돼!
큐핑!
뭐야, 고서잖아! 또 유니폼을 멋대로 훔쳐 입었네.
그 유니폼 네가 사는 거다.
먼저 껍질 벗기기.
벗기라니까 조각을 내면 어떡하냐? 됐으니까 죽지 마!
밀가루에
소금을 살짝.
그게 살짝이냐!
휘휘 저어서.
아니, 물부터 넣었어야 하는 거 아니야?
반죽을 펴준 다음에
그건 피자야, 단장!
자, 이제 굽자.
가르쳐준 대로 없잖아.
이거 참.
끝났군.
어떻게 된 일이래, 이거?
맛있어 보여요.
말도 안 돼.
겉모양은 완벽하다.
그럼 시식 타임을 가져볼까? 어때, 킹?
나? 아니, 나는 아침부터 속이 좀 안 좋아서.
다이앤!
아, 아, 나는 조금 전에 다른 걸 먹었어.
멀리는 어때?
호, 나보고 저걸 먹으라는 말인가?
제가 먹어보죠. 멀린 씨를 보호하는 것도 제 의무 중 하나입니다. 어...
응? 뭐지? 오, 멋지다! 물속이 반짝이고 있어!
이게 어떻게 된 거지? 너도 봤지, 호크?
물고기가 하늘에 떠 있어!
그렇다면 혹시?
천공아!
딴다커다커다커 딴다커다커.
우와!
우와, 엄청 멋진데?
우와!
저기 좀 봐!
어?
저건 뭐지?
천공호다! 아,
우와!
여긴
설마! 하늘 위!
하늘 위!